오병이어. 내가 하루에 전화를 한 오천 통을 받아요. 그러니까 엄청 아침 새벽부터 밤 열두 시까지 전화에 시달려가. 요새 전화가 한 몇 배가 더 많이 와요. 엄청 고생을 합니다. 자, 목소리를 좀 살살 할게요. 오병이어가 뭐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죠? 어, 성경에 뭐 하는 이야기입니까? 예수가 백성을 먹여 살리는 이야기죠. 먹여 살리는 이야기. 그러면은 우리의 정치도, 정치도, 어, 우리가 평화를 유지하려면은, 이 정치 고로 평화가 되려면은 벼화자, 이게 벼화자입니다. 벼를 백성들 입에 골고루 먹여야 돼. 누구는 먹이고 누구는 안 먹이고 하면 안 되죠. 어, 재산이 <clears throat> 일 년에 오억을 번 사람, 일 년에 오십억을 번 사람, 일 년에 오백억을 번 사람, 일 년에 오천억을 번 사람, 일 년에 오조를 번 사람이 있어. 그러면 한 개인이 이렇게 벌 수가 있습니다. 기업이 이렇게 버는 거는 인정해. 근데 개인이 이렇게 벌 때는 일 년에 가져갈 수 있는 상한선이 좀 있어야 돼. 그래가지고 요, 요렇게 번 돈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국민 배당금으로 가야 돼, 안 가야 돼? 가야 되는 거예요. 이 자본주의가 이거를 인정해버리니까, 세율을 잘못 적용하니까 부자들이 돈을 해외에다 빼돌리는 거예요. 아, 그리고 국민들은 거지가 돼가는 거예요. 이 예수가 나사로라는 사람이 죽었는데 나사로야 나와라 하니까 무덤에서 나와 안 나와요? 그거는 기적도 아니에요. 기적도. 진짜 기적은 배고픈 사람을 먹이는 거. 맞습니까? 안 맞습니까? 죽은 사람은 그냥 죽은 대로 놔두면 되는 거야. 맞습니까? 안 맞습니까? 살아있는 자기 자식들이 남처럼 못 먹고 고생하고 학교도 못 가고 굶주리는 걸 보는 부모의 심정이 옛날에 어땠겠어요? 그래 안 그래? 그러니까 옛날에 우리 부모들은 자기는 안 먹어도 자식은 먹어야 마음이 편하니까 그렇게 여러분을 공부시키고 대한민국을 오늘에 있게 해서. 그런데 이렇게 병들어 죽은 사람, 이거를 예수가 살렸다 해서 이거를 사람들은, 기독교 믿는 사람들이 이걸 대단하게 쳐 안 쳐? 대단하게, 요거보다 대단하게 쳐 안 쳐? 안 칩니다. 이거는 오병이어라는 한문이 있어. 맞아, 맞아. 유명해. 근데 이거 유명합니까? 아니에요. 사람을 살린 기적은 더 대단한데 살아있는 사람 입에다가 밥 주는 것보다 대단합니까? 그래서 이 정치는 잘해야 되는 거예요. 국민들에게 요런 사람은 오조를 가져가면 뭐해? 그렇지 않겠어요? 이런 거 너무 많아. 그러니까 이 사람은 여기에서 일부만 가져가도 이거를 기부하면은 기부, 기부를 했다는, 여기서 이분이 사조 구천억을 기부하고 이분이 일천억만 가져갔다면 사조 구천억에 대한 기부를 한 뭐를 주죠? 내가 대통령 되면 기부하면 뭐 주죠? 포인트. 기부 포인트를 줘요. 이 포인트를 주면은 이 기부 포인트가 이 사람이 백조다 이러면 나라의 대통령 정도 대우를 받아요. 알겠습니까? 그러니까 기부를 많이 하려고 해야 하네. 재벌 보면은 여러분이 그냥 고개 숙이는 거야. 저 사람이 기부 포인트가 저게 엄청 높은 사람이야. 그럼 여러분 그 사람 욕하겠어요? 못합니다. 그 사람 잡아넣어라? 못해요. 그 사람이 형사 문제가 생겨도 도둑질 해가지고 우리를 먹여 살리니까 그 사람 잡아넣으라 하겠어요? 안 하는 거예요. 이래서 대통령이 정치를 올바로 하면은 국민들이 돈을 서로 기부하려고 그래. 그리고 이거는 기부 포인트는 후손한테 넘길 수가 있어, 대대로. 그럼 저 사람 아버지는 재산을 얼마를 국민 위해서 기부한 자다. 기부 포인트가 이십만이다. 그러면 대단한 거예요. 그래 안 그래요? 근데 일반 사람은 기부 포인트가 일도 안 돼. 일. 십도 안 돼. 그러니까 비교가 되지. 이렇게 나는 대통령이 되면은 이 기부 포인트, 조세 제도를 완전히 혁명해. 그래서 국민 배당을 실시해요. 그래, 국민 배당은 기부 포인트에서도 오고 국가 예산 사백조에서도 여기서 이백조를 아껴가지고 또 여기 보태죠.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일 년에 한 사백조 정도를 배당금으로 논아줄 수 있어요. <clears throat> 그러면 집에서 놀고 있는 젊은이든 노인이든 한 달에 백오십만 원이 통장에 꽂혀. 모든 사람이 그걸 받아야 되는 걸 여태까지 못 받은 거야. 그런데 이 사람이 쓰면은 이 사람들을 이대로 가져와서 이 사람들이 쓰고 국가 예산 사백조를 국가의 공무원들이 쓰면은 인플레가 없고 국민들한테 요걸 아껴가지고 나눠주면 인플레가 생길까? 안 생겨요. 그건 전부 거짓말이야. 맞습니까? 안 맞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써야 될 돈을 여태까지 엉뚱한 사람이 쓴 거야. 여러분들이 월 백오십만 원 받아야 돼. 왜? 우리나라 돈이 약 오경이야. 우리나라 재산이. 그런데 국민 한 사람당 얼마를 국가에 맡겨놨어요? 오천만 명이? 간단하게 계산하면 십억이야. 그죠? 그러면 식구가 다섯 식구다. 그러면 오십억 맡겨놨죠? 그러면 이거 오십억에 대한 은행이자 일 퍼센트만 해도 얼마예요? 무슨 이해가죠? 그러니까 국민들은 배당금을 받아야 돼, 안 받아야 돼? 대한민국은 주식회사 맞아, 안 맞아요? 주식회사 대한민국 일 년에 소득이 사백조야. 근데 요거를 국가 공무원과 정치인이 다 닦았어. 맞습니까? 안 맞습니까? 이거는 대한민국 국민의 농사짓고 뭐하고 세금 걷어달라고 일 년간 번 돈이야. 근데 이 주식회사 대한민국은 맨날 뺏어가기만 하지 없는 사람들, 시골 사람들은 전부 농토가 농협에 다 들어가 버렸어. 농협에 저장 잡혀 있어. 이자도 안 돼 농사지어봐요. 그거를 나는 대통령이 되면 백 퍼센트 국가가 이런 돈으로 백 퍼센트 원금을 갚아준다 이 말이야. 알겠습니까? 이제 농민의 빚은 백 퍼센트 없어져요. 그 다음에 또 어떤 빚을 없애주느냐? 서민들 빚, 사채, 은행 빚 백 퍼센트 이런 돈을 가지고 상환하는데 이거는 무슨 돈으로 하느냐? 대통령 되고 나서 화폐 변경을 해. 화폐 변경을 하면은 지하자금이 구백조가 나와. 무슨 죄죠? 요거 가지고 요거 다 갚아버려. 다 갚아주고 오억 이상 집을 저당잡혀서 은행에 이자 내고 있는 사람은 전부 갚아줘버려. 다 원금이고 뭐고 이유가 없어. 알겠습니까?
그 다음에 오억 이상 십억 이상을 쓰는 가계부채, 빚을 지고 있는 사람들, 아파트를 잡혀서 돈을 이리 쓰는 사람들은 이자를 국가가 내죠. 그러니까 이자 낼 일이 없어요. 알겠습니까? 이거는 한 번만 하는 거야. 내가 대통령 되고 나서 한 번만. 그러면 여러분들 젊은이들 대학교 다니면서 진 빚 있겠어 없겠어? 싹 없어져. 젊은이들 신용불량자 있겠어 없겠어? 없어. 사채 이자 내는 사람 있겠어 없겠어? 없어. 은행 이자 내는 사람 있어 없어? 없어. 그러면 국민들이 돈 배당금이 월 백오십이 들어오고 육십 세, 육십오 세 이상은 칠십만 원씩 들어와. 그러면 빚 없지, 이자 안 나가지, 배당금 들어오지, 살 수 있어 없어요? 사람이 직장이 있든 없든 불안하지 않아야 돼. 그냥 새벽부터 나가서 일하고 왔는데 한 달 벌어봐야 그 다음 달에 가면 빈털터리에요. 그리고 또 하다 몸에는 골백만 남아. 은행에 잔고가 없는 거야. 이런 걸 반복하다 보면 여러분은 골백만 들어요. 그러면 희망이 없어져. 맞습니까? 안 맞습니까? 이거를 해줄 사람이 대한민국 역사상 없는 거예요. 이거를 국민배당제라고 그래. 국민배당제. 국민배당제. 그래 이게 뭐냐? 스위스가 이야기한 사회보장제도야. 사회보장제도. 아무리 실업자라도 그렇다고 이렇게 주면은 일을 안 하냐? 일을 더 잘해요. 직장 다니면서도 콧노래가 나와. 한 달만 있으면 통장에 돈이 들어와. 사장한테 월급을 못 받아도 괜찮아. 예를 들어서 일 년 동안 월급을 못 받아 내보고 받아달라는 여자들이 있어요. 그런 사람들이 나한테 막 부탁을 해. 중국에서 온 여자들인데 식당 가서 일을 해주는데 식당이 망해가지고 일 년 동안 월급을 못 받았어. 그래가지고 나한테 그거 좀 받게 해달라고 사정하는 사람들이 많아요. 그런 사람들도 배당금 받아 안 받아? 그러니까 사람이 사람 대우를 받아가면서 돈 받으러 다녀야지. 차비도 없이 돈 받으러 다니다 보니까 지쳐가지고. 그래서 우리나라의 자살률이 대학생들이 사채이자에 등록금 사채이자 못 내. 취업이 안 돼. 친구 카드 빌려 써서 이래가지고 대학생들이 자살하는 게 세계 일 위야. 사십, 오십 대 자살 세계 일 위야. 이거를 저 정치인들은 즐기고 있어요. 맞습니까? 안 맞습니까?